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2021년 11월 7일 일요일인데요. 어제 이어서 제가 오늘은 대한항공에 대해서 저희 개인적인 의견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화이자에서 코로나 먹는 이렇게 알약 치료제가 개발이 돼서 그와 관련된 뉴스로 인해서 화이자 주가도 이제 10% 상승을 했고, 또 미국의 뭐 델타 항공이라든가 크루즈선 관련주 카니발이라든가 이런 여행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다고 제가 알려드렸는데요. 내일 월요일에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어떻게 움직여질지 주가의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대한항공, 우리나라 항공주를 제가 말씀드릴게요. 뭐 다들 아시겠지만 대한항공 현재 주가는 30,100원이거든요. 근데 예전에는 2008년, 2009년에는 정말 이게 61,000원대까지 이게 상승했던 기업이에요. 그래서 얼마나 더 상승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는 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항공주 중에서는 아시아나항공, 그리고 티웨이항공, 그리고 진에어, 그리고 저가 항공사들도 있다는 점 이렇게 잘 살펴보시고요. 티웨이 항공은 내년에 대형 항공기를 3대를 추가로 구입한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여행을 가려면 또 항공사도 중요하지만 여행사도 또 우리가 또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여행사는 하나투어, 모두투어, 그리고 참 좋은 여행, 그리고 노랑풍선 등이 있습니다. 제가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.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영상을 이렇게 종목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는 제가 예측을 못해요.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좀 더 꼼꼼히 알아보시고 더 따져보셔서 이렇게 신중한 판단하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행복하고 편안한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